정형외과 전문의 윤원식입니다. 수술 후 동반된 다른 구조 파열이나 파열 상태에 따라 회복기간은 천차만별이나 평균적으로 육 주에서 팔 주 동안 무릎 보조기를 착용하게 됩니다. 목발은 상황에 따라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사용하게 됩니다. 통증이나 붓기의 정도는 초기 이 주간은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으나 후에는 점점 감소하게 됩니다. 수술 후 무릎의 강직 예방 및 근력 유지를 위하여 매 주수마다 정해진 관절 운동을 시행하게 됩니다. 십자인대는 많은 신경이 분포되어 있고 슬관절의 안정성 유지 및 운동 능력 유지에 매우 중요한 구조인 만큼 수술 후 예전만큼 사용하기 위해서는 재활 운동이 매우 중요합니다. 일반적으로 일상생활에 무리 없는 수준은 수술 후 삼 개월, 스포츠 활동에 다시 복귀하게 되기 시기는 수술 후 육 개월로 잡습니다.